안녕하세요. 강남구민 여러분. 강남구의회 복지도시위원장 황영각입니다. 동료 의원들께서 미흡한 저를 믿고 복지도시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셨을 때 무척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걱정도 많이 되기도 했습니다. 복지도시위원회에서 다루는 사안들은 구민의 삶과 밀접해 세심한 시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료 의원들께서 곁에서 좋은 의견을 공유해 주신 덕분에 위원회를 잘 이끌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구민 여러분의 목소리에 집중해 복지도시위원회 소관 사안들을 꼼꼼히 살피고 강남구 발전에 힘을 쓰겠습니다. 압구정 로데오 상권 활성화 추진위원회 사무총장으로 일하면서 상인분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면서 강남구 전체를 위해 봉사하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또한 현장의 소리에 늘 집중하고 발로 뛰는 실천 정신을 몸소 실천하면서 주민들을 위해 일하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었고 구의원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복지도시위원장으로서 소속 의원님들이 복지에 관련 현안에 대해 깊이 연구하고 의정활동과 자연스럽게 연결하실 수 있도록 중간에서 협조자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싶습니다. 함께 소통하는 시간도 자주 만들어서 지역 현안들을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복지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소외계층의 문제가 부각되고 있는 만큼 관리 체계를 강화하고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집행부와 긴밀하게 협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국민 모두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구민 여러분께서 필요로 하시면 항상 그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